오늘도 안녕. 오늘 너무 더웠어요. 그래서 냉라면을 만들어 먹어보자 합니다. 이것 또한 굉장히 쉬워요. 금방 만들어 볼게요. 일단 육수를 먼저 얼려 놓을 거예요. 저는 라면 하나당 물 200g이에요. 그래서 200g의 물을 넣을게요. 라면 가루 스프가 찬물에 생각보다 굉장히 잘 녹아요. 그냥 이대로 부어서 물 끓여서 그럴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섞어주세요. 보세요. 금방 녹았죠? 이거를 냉동실에 살얼음이 얼게 조리할 동안 얼려 놓을게요. 가봅시다. 냄비에 물을 담고 끓으면 면만 빠르게 삶을게요. 빡! 라면이 끓여질 동안에 라면에 들어갈 채소들을 손질할 거예요. 요 매콤한 청양고추 2개, 그리고 토마토, 그리고 오이. 저는 여기다가 너무 요새 기력이 없어서 집에 다들 닭가슴살 있으시죠? 저는 초계 냉라면을 만들 거라 이렇게 닭가슴살도 같이 위에다가 올릴 거랍니다. 재료 다 손질했어요. 닭가슴살, 토마토, 청양고추, 오이. 냉라면 위에다가 올려줄 고명이에요. 드디어 시간이 왔습니다. 같이 넣어줍니다. 자, 올렸어요. 이제 라면을, 너도 시간을 알았구나. 냉수 마찰하러 갈게요. 짠! 육수 보이세요? 살얼음 이렇게 얼은 거? 너무 차가워요. 시원해요. <laughs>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양념을 조금 넣어줄 건데 잘 섞어줍니다. 그러니까 잘 저어주셔야 돼요. 조금 덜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탱글하게 만들어 놓은 라면 면발 요거 넣어줄게요. 이렇게 가운데다가 몰라요. 그냥 부어야겠어요. 이렇게.
오이, 그리고 아까 청양고추 있죠? 여기 사이드에다 이렇게 뿌려줄게요. 토마토 채소인 거 다들 아시죠? 라면은 건강한 음식이에요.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laughs> 가슴살까지 올려주면 맛있겠죠? 깍두기랑 먹어야지. 면부터. 우와, 맛있겠다. 기름기가 빠지니까 면이 담백해요. 국물도 담백하고 국물도 먹어요. 닭가슴살 올리고 청양고추를 확실히 넣어야 돼. 이게 진라면 매운맛인데도 차갑게 되니까 그렇게 맵지가 않아요. 내가 만든 깍두기. 궁금해서 왔어요. <laughs> 왜 눈치 봐? 왜 눈치 봐? 이거 매운 냄새 나지? 이거 먹어. <laughs> 람보는 람보 간식을 하나 먹어. 간식 먹을 거예요? 네?